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잠깐만요. 카메라 좀 살짝 조절할게요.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호일아트, 이제 호일아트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미리 해놓은 거예요. 이거는 그냥 레드 풀 컬러에다 해놓은 거고, 요거는 그냥 레드 글리터에다가 이거는 아직 마무리는 안 한 거예요. 호일 해놓은 거 거든요. 그래서 호일 찍는 법 그거 한번 해볼게요. 호일 찍는 게 의외로 간단하고 해놨을 때 상당히 이뻐요. 여러 가지 응용할 수도 있고. 이제 풀 컬러에다 한 것도 이제 시럽 종류에다가 한번 해볼게요. 시럽 컬러가 호일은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하실 때, 이것도 옛날에 좀 자주 했던 아트인데, 구매하실 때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고 인터넷에서 저렴한 거 구입하시면 되세요. 몇천 원짜리. 그래서 시럽 컬러를 얇게 한번 발라주세요. 이때 시럽을 이렇게 뭐 균일하게 이쁘게 싹 안 발라주셔도 되세요. 위에 아트 재료도 올라가고 여러 가지 올라가는 게 많기 때문에. 그래서 한번 큐어 해주시고, 근데 큐어를 제대로 싹 해주셔야 되세요. 안 그러면 미경화가 많이 남아있으면 호일이 안 찍혀요. 그래서 호일 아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요 성미가, 저도 성미가 급해가지고 <laughs> 제대로 큐어를 오래 해주셔야 된다는 거. 가지고 있는 젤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은 완벽하게 큐어를 해주세요. 그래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호일 종류는 요거, 이제 요거 찍어 놓은 거예요. 이 호일 있고 세 가지 종류 예전에 쓰던 호일인데 요거 있고 요거, 요거 요 종류 있고 한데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이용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비싸지 않아요. 이렇게 고가의 호일 굳이 안 쓰셔도 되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정말 경화를 제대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. 잘 안 찍혀요. 자, 여기다가 일단 호일을 찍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눌러주면 꽉 눌러주셔야 되세요. 찍는 게 그냥 슬쩍 하면 안 되고, 요 손에다가 밑에 이제 손에다가 여기를 딱 잡고 내 원하는 부위에다가 찍어주세요.
아이고, 자꾸 움직이네요. 이 정도. 빛이 영롱하죠? 앞뒤가 좀 예전 거라 분간이 안 되는데, 자, 여기도 이거 투명 호일이거든요. 요거 이렇게 보면 호일이 나와 있어요. 이걸 한번 찍어볼게요. 그러니까 손 같은 경우는 꽉 잡고 찍으시면 되세요. 자꾸 꽉 누르니까는. 처음에 이제 호일이 잘 안 찍히는 경우가 있어요. 저도 처음 이제 구입해서 할 때 그랬는데 경화 시간이 너무 늦거나 이걸 꽉 누르지 않았거나 그랬을 경우인 것 같아요. 하고 윗부분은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한 번 더 찍어볼게요. 이거를 세 종류가 있기 때문에 나눠가지고 위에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호일이 있어요. 그래서 원하는 부위에다 이제 찍어주시고, 잠시만요. 카메라가 원하는 부위에다가 찍어주시면은 요렇게 저는 한 세 종류 정도 찍었어요. 해주시고 글리터가 있어요. 글리터를 어떤 걸로 해볼까요? 통젤 글리터를 쓰는데 이거 없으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계신 거 편하게 해주시면 되세요. 글리터를 살짝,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예쁘더라고요. 글리터만 둥둥 떠가지고 살짝만 좀 이쪽 살짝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내가 여기다가 이제 뭐 스톤도 넣고 싶다 그러면은 스톤도 넣으셔도 되세요. 스톤을 뭐 이쪽이 좀 심심하니까 이쪽에다 넣고 싶다 하면은 이제 스톤도 올려주시고, 파츠 같은 것도 놔주셔도 되고. 그래서 큐어 한번 해줄게요. 해주고 나서 오버레이. 저는 그냥 파츠까지 다 같이 해줘요. 이걸 해주고 나면은 이제 오로라 여러 가지 호일이 더 반짝반짝하게 올라와요. 이 정도. 되게 쉽고 간단하고 빨리 할 수 있는 아트이기 때문에 이거 큐어하고 요거는 이제 빨간 시럽에다가 해놓은 건데 여기도 글리터를 살짝 넣어볼게요.
요 글리터인데 제가 다이아미 제품 중에서 그래도 가장 <laughs> 마음에 들어하는 게 이 글리터예요. 글리터를 많이 넣지 마시고 내가 뭔가 좀 부족하다 싶은 부분에다 살짝만 넣어주세요. 이런데 사이드 실제로 손에 할 때 이게 마무리가 잘 안 됐다 싶은 데다가 살짝 넣어주세요. 화면 밖으로 나간데 여기 사이드. 큐어 한번 해주시고 호일을 찍어서 뭐 여러 가지 효과를 볼 수도 있고 요것보다 더 복잡한 아트도 할 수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오버레이 해주시면 호일이나 글리터가 더 일단 큐어 한번 할게요. 또 지금 이제 큐어 들어간 게 호일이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약한 것 같으면은 이제 오버레이 하고 나서 한 번 더 찍어주셔도 되세요. 살짝 좀 <laughs> 글리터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큐어를 요거 호일 찍을 때는 큐어를 바싹 하셔야 되세요. 시간이 좀 걸리는데 제가 좀 성미가 급해서 기다리는 게 좀 <laughs> 시간이 그런데 한 번 더 찍어줄게요. 호일이 조금 약한데 이거는 바탕색 레드를 깐 게 조금 그럭저럭 뭐 나쁘진 않은데 그렇네요. 그래서 가장 뭐 요것도 나쁘진 않은데, 자, 요거나 요거, 이게 가장 쉽고 간단한 것 같네요. 그래도 마무리는 다 하도록 할게요. 탑으로. 요게 가장 빨리 하면서 그냥 제일 효과가 센 것 같네요. <laughs> 찍어주기만 하면 되니까. 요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. 호일 한번 더 찍어볼게요. 그냥 풀 컬러에다가 찍는 게 제일 나은 것 같네요. 자, 끈적이는 게 있어야지 끈적이는 거에 따라서 호일이 이렇게 찍히거든요.
자, 호일 아트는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, 여기다가 본인 취향에 따라 뭐 글리터를 뭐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해가지고 하시면은 되세요. 3개 해봤는데 <laughs> 간단하고 뭐 쉽고 빠르게 되는 아트예요. 그래서 그냥 그런 경우도 이뻐요. 뭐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요런 호일 그냥 베이스 발라놓고 저런 호일만 찍어주셔도 손톱에다 실제로 했을 때는 상당히 이뻐요. 자, 동영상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호일 아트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경화 시간을 충분히 두셔야 된다는 거. 호일 찍기 위해서는 너무 경화가 안 돼도 그렇고, 요 감을 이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젤 상태에 따라서 몇 번만 해보시면 감을 익히실 거예요. 저도 처음 호일 샀을 때 이게 제대로 안 찍혀가지고 왜 그럴까 하고 몇 번 해봤거든요. 근데 경화를 충분히 해야 된다는 거. 자, 여러분 호일 아트 쉽고 간단한 아트이기 때문에 셀프로 하시는 분들도 하셔도 되고 뭐 샵에서도 응용해가지고 많은 아트를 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안녕 여러분. 오늘도 뭐 얼마 안 남았는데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. 안녕, 스텔라였어요.